제이십일 회 화성시 시민의 날 행사를 진행하게 된 김아람,
유준입니다. 화성시 시 승격 이십 주년 제이십일 회 화성시 시민의 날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팔십육만 화성시민 여러분,
스무 살 청년 화성시는 가진 이름이 많습니다.
변하는 기분 좋은 화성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성시 승격 이십 주년 시작으로 더불어 사는 화성시, 화성시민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스물한 번째로 맞는 화성 시민의 날, 우리 천삼백팔십만 경기도민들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두근두근 나눔 화성 제이십일 회 화성 시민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행복화성의 시승격 이십 주년과 제이십일 회 화성시민의 날을 평창군민과 더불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화성시 승격 이십 주년과 제이십일 회 화성시민의 날을 합천 국민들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화성시의 시승격 이십 주년이자 스물한 번째 맞이하는 우리 화성시민의 날을 성북구민의 마음을 담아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화성시의 화성시민의 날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시승격 이십 주년 기념 이십일 회 화성시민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화성시의 시승격 이십 주년 그리고 화성시민의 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화성시 시승격 이십 주년 및 제이십일 회 화성시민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시승격 이십 주년 및 제이십일 회 시민의 날 기념식 개최를 송파 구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화성시 승격 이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팔십육만 화성시민과 함께하는 기념행사에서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게 되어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华城市发展蒸蒸日上，祝愿华城市与吴江区两地人民的友谊。
祝大家节日快乐，祝华城市繁荣发展。
Tôi xin gửi lời chúc mừng tốt đẹp nhất đến chính quyền và nhân dân thành phố Hoa Son. Chúc cho Hoa Son ngày càng phát triển, thịnh vượng về mọi mặt.
On behalf of Burnaby City Council, congratulations to Hwaseong, our sister city, as you celebrate the twentieth anniversary of achieving city status.
이상으로 화성시 시승격 이십 주년 제이십일 회 화성시 시민의 날 기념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